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뜬금없이 그냥 확 켜버렸어요. 이게 보니까 저희가 밥 먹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가지고 지금 거의 다 먹었어요. 이거 삼겹살이랑 목살 이렇게 시켜가지고 먹던 거 좀 마저 먹겠습니다. 어디냐?
조선시대 그 미인의 법에는 음. 가슴이 작고가 들어가 있어요.
가슴이 크면 무식하다고 민간에서 내려오는 게 있다고?
근데 미의 기준은 시대에 따라 바뀌니까요.
맞아요. 옛날에 미의 비너스상을 보면 완전 요즘처럼 이제 말라깽이들이 예쁜 것처럼 취급되는 게 아니었어요. 옛날엔.
나는 그 예전의 미가 돌아왔으면 좋겠어. 풍만 풍만. 가슴 미드만 풍만한 게 아니라 그 있잖아. 엉덩이도 풍만, 허벅지도 풍만, 그 막 팔뚝도 막 이만하고.
아,
그럼 나는 그때쯤이면 아이돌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게
왜 씨발 언니 빨리 해줘. 그렇다고. 야! 너 지금 비웃은 놈, 너 지금 너 우리 방 트순데 너 이놈 새끼 너 너 내 방에서 보자.
와,
개새끼 너 뒤졌어.
짜!
아이돌은 모르겠고 그때도 도라이는 맞을 거 같기도.
아니지. 애가 둘이겠지.
아 이미 미의 기준에 충족돼서 누군가와 좋은 가정을 꾸렸겠구나.
섹.
우지된장.
응, 어서 와.
읍지가 뭐야?
오른쪽 찌찌. 어, 맛.
야!
우찌 저찌.
레이첼은 지금 편집하고 있어.
아, 아 레이첼이 편집자였어?
응.
어쩌다? 닉네임
그럼 레이첼도 만들어줘야겠네?
그래, 그럼 레이첼도 만들어주자.
막내야 채팅 쳐라.
아, 막차야, 채팅 쳐라. 아, 아이고. <laughs> 아, 죄송해요.
막차쿠차.
어, 어.
아이고.
어떻게 이게 걸리지?
이게 갱단의 방식이다, 끄덕.
잘 숨어왔는데.
아, 우리 막차쿠차는 진짜 잘 숨었는데, 그쵸?
그러면 한 번만 봐주실.
뭘 봐줘.
어딜 도망가느냐?
다녀오세요.
그 밤시 작명소에서 당한 거야?
응.
아, 밤시 작명소에서는 편집자고 뭐고 없구나.
내가 하사했어. 우린 평등해. 편집자를 우대하고 이런 건 없어요. 왜냐면 편집자들은 월급을 받잖아.
아, 맞지 맞지. 그래, 사장님이 까라면 까야지, 맞지?
응.
양갱이는 참 사람을 잘 다뤄.
응.
사람을 다룰 줄 알아.
짜!
적극적으로 짓는 편이군요.
육수님 조심하세요.
아, 그 오수친구 육수 이번에 안개길로 돌아왔어. 아, 너무 아쉽더라. 잘 줘줬는데.
이게 멋대로 바꿔갖고 왔더라고.
이
언제 한번 내가 머리채 붙잡고 한번 해주려고요.
오수친구 육수를 다시 바꿔줘.
그땐 더, 더 처참한 이름으로 해줘야 해.
아! 귀여운데 처참한 걸로. 왜냐면 내 편집자니까 내 유튜브에 이름이 올라간단 말이지?
진짜 얼마나, 얼마나 수치스러울까? 자기 포트폴리오에 나중에 써는데 왜 편집자 필명을 그렇게 하셨죠? 아, 그, 그, 그게. 언니는 나를 감당을 못할 거야.
근데 나는 갭이 커. 맞출 수 있는 베리에이션이 넓어. 양갱이가 세게 나온다면 언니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단다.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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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레브레이터? 바브레, 바레브레이터. 그게 뭐야? 뭐야?
베리에이션.
이거, 아, 베리에이션.
다양성! 버라이어티! 어.
오케이.
응.
해츄!
밤대가리야.
<laughs> 내 머릿속에서 양갱이는 굉장히 똑똑한 친구였는데 이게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얘가 굉장히 <laughs> 가볍고 구멍 뚫렸고 <laughs> 해로워.
해, 해로워. 가벼운데 해로워. 어, 구멍 뚫렸는데 해로워.
애는 척하는 머리도.
제가 머리가 안 돌아가진 않아요. 그냥 잘 안 넣어놔요.
아, 맞아. 그건 그래요. 굳이 나에게 필요 없는 정보는 안 넣어놔. 그 가끔씩 필요한 게 있잖아. 약간 생활 정보라든지, 그리고 상식이라든지.
그치. 응.
근데 그건 일상생활에 우리가 굳이 필요가 없잖아. 근데 그걸 안 넣어놔. 그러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퀴즈라든지 애들이 물어보면 안 넣어놨기 때문에 몰라.
그러니까 생활 정보는 들어있는데 다양한 상식이 안 들어가 있다는 거야? 아니면 생활 정보도 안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생활 정보나 상식 이런 거를 내가 굳이 필요 없기 때문에 안 넣어놔.
왜 안 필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말아.
일상생활에 필요하니까 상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네 맘 내 맘!
뭔 소릴 하는 거야?
그래서 나 지금 약간 그 논리에서 내가 어디서부터 반박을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약간 멍해지는 그런 느낌이야.
아이스크림 먹자.
어, 그래. 당분을 충전하면 그래도 뇌가 잘 돌아갈 것 같아. 어. 그래, 어.
짜!
자, 그러면 잠깐 보고 있어봐. 나 이거 방송 준비 좀 할게.
응.
음. 오늘은 저희 재밌게 하는 것도 재밌게 하는 건데 진짜 양갱이한테 찐 에이에스엠알을 체험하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아예 각 잡고 하려고요. 이거 하다가 잠들 수도 있어.
아, 벌써 졸린데?
사운드 테스트 좀 하겠습니다.
잠시 후.
오케이, 소리가 꺼져 있죠 지금?
야, 말 잘 들어라.
고양 터지기 싫으면
말 안 들으면 나 여기서 소리 지를 거야. 나 진짜 소리 지를 거야.
이어폰 빼야 되나?
근데 소리 지르면 여러분이 마이크 사줄 거예요.
이거 사십칠만 원짜리 마이크예요.
사주면 소리 한번 질러보고 여기서 들으면 어떻게 돼요?
아주 상세하게 들립니다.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야, 엔간하면 저 자, 이 새끼들아.
투수꾼들 잘 시간이에요.
말 안 들으면 소리 지를 거야.
다 같이 죽자 이거지?
너네가 말 안 들으면 여기서 소리 지를 거야. 돈에 안 할 거야. 사랑하니까 귀 파줄게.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요.
이야, 이 새끼 귓밥. 고객님, 비듬 덜어드릴게요. 고객님, 머리 채워드릴게요. 나는 조금 궁금한 게 뭐냐면 이걸 편집할 누구? 아, 이거를 편집하면서 어떤 식으로 편집할지 너무 궁금해.
아예 에이에스엠알용으로 하나 돼도 되고 예능용으로 돼도 되고.
근데 저는 사실 에이에스엠알보다 그걸 더 좋아해요. 내성 발톱 뽑는 거.
여드름 짜기.
어, 진짜 좋아해요.
그거랑 귀지 파기. 난 여드름 압출이 그렇게 좋더라.
A few moments later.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마워요. 안녕! 아!
요, 재밌었니? 아, 그래 그래, 조심히 가고. 어, 그 가기 전에 한마디씩만 하고 가라. 어, 그 좋아요는 눌렀니? 구독도 눌러줘라. 믿는다.